이제 마지막 코너입니다. 자, AHNswer의 마지막 대답, 제가 어떤 대답을 해드려야 할지 보여주세요. Re-AHNswer. <laughs> Re-AHNswer. 이거는 그냥 아실 거예요. 제가 과거에 했던 저의 대답을 다시 보고 지금의 나로 다시 대답을 해보는 코너인데, 글쎄요. 뭐 예전에도 이런 코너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, 저는 사실 생각이 그렇게 잘 바뀌는 사람이 아니라서 <laughs> 뭐 바뀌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어떤 대답을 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. 데니가 말했다. 첫 번째 그때의 대답 보여주세요. 30대 중반까지는 해마다 나이를 먹는 게 스트레스였는데 37이 지나니 그냥 받아들이게 됐다. 참 어이가 없네. 아유, 37 참 좋을 때다. 좋을 때야. 그때 저런 얘기를 했지. 그때는 이제 내가 이제 완전 많이 컸고 나이 먹었다고 생각을 했으니까. 2017년에 나는 그냥 받아들이게 됐다. 저 때가 2017년이래요. 네. 2017년에는 <laughs> 난 중반까지 스트레스 받았다는 것도 웃겨. 지금 보니까 <laughs> 30대 중반까지 해마다 나이를 먹는 게 스트레스였대. 웃기고 있네. 아유. 지금은 사실 아까도 대기실에서 그런 얘기 했어요. 아, 막 얘기하다가 나 근데 내일 모레면 뭐? 내일 모레 왜? 내일 모레면 그러다? 했더니 하는데 지금은 사실 이제 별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. 그냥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 그런 게 없어 이제. <laughs> 그런 거 없어. 그런 거 없고 그냥 뭐 아무 생각이 없어요 이제. 그걸 뭐 받아들이면 어쩔 거고 안 받아들이면 어쩔 거고. 근데 막상 또 이제 내일 모레가 되면 <laughs> 또 마음이 달라질 수 있겠지만 어쨌든 뭐 지금은 근데 똑같은 것 같아요. 저 때랑 지금이나 뭐 어렸을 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것 같아요. 얼마 전에 저번에 개상이랑 그런 얘기를 했어요. 길을 듣다가 근데 사실 지금도 우리가 길을 찾고 있다? 뭔가 이 나이쯤 되면은 내 길이 명확히 있을 거고 그 길을 그냥 편안하게 가면 된다고 그렇게 될 줄 알았어요. 이 나이 되면. 근데 막상 또 이렇게 지금 나이 되니까 길을 지금도 찾고 있어요. 그때랑 똑같아. 아직 못 찾았어. 언제 찾는 거야? <laughs> 도대체 나의 길은 언제 찾는 거야? 네. 그래서 뭔가 여러분도 지금 나이가 왜? 나이가 젊잖아. 네. 근데 아직 길을 못 찾아서 너무 속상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분명 있을 거예요. 뭐 내가 물론 일은 하고 있지만 이게 정말 내가 계속 해야 되는 일인가? 혹은 내가 이 사람과 계속 만나야 되는 사람인가? 아니면 지금 내가 좀 잘 가고 있나? 이 길이 맞나? 근데 내 나이 되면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고민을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. 그냥 가면 되는 거예요. 여유 있게 그냥 내 갈 길 가면 되는 거지. 이게 맞나 찾나? 근데 지금도 나는 지금도 똑같아. 맞나 찾나? 근데 10년 후면 또 똑같겠죠. 지금 내 길이 맞나? 이러고 <laughs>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너무 주제가 딥했죠? 자, 두 번째 질문 주세요. 데니가 <laughs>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. 가만히 있는다. 알아서 흘러가도록 놔두는 편이다. 2016년, 거의 10년 전에 했던 얘기네요. 스트레스 푸는 법. 근데 사실 저래놓고 가만히 있지 않아요. 네. 그냥 가만히, 저 때 무슨 생각을 했었냐면 스트레스 막 받으면 그냥 이렇게 아, TV나 봐야지, 생각 안 하려고, 그냥 아무것도 안 해야지, 아무 생각 안 해야지 라고 생각했는데도 저 속에서는 다 계속 생각을 하고 있었더라고요. 네. 근데 지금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제는 몸으로 와. <laughs> 스트레스 받으면 이제는 몸으로 와요. 나만 그런 게 아니고 이제 아마 우리 멤버들도 다 알 텐데 이게 이제 스트레스를 되도록이면 안 받으려고 이제 좀 상황을 스트레스 안 받는 상황으로 만들려고 우리가 노력하면서 하는 거지, 스트레스를 막상 받으면 이제는 뭔가 이렇게 그렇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사실 제가 올 초에 좀 몸이 안 좋았었어요. 여기가 처음 얘기하는 건데 얘기해도 되나? 이젠 다 났으니까. 올 초에 제가 안면마비가 왔었어요. 그래서 오른쪽이. 근데 저는 바로 병원을 가서 약을 먹고 이제 괜찮아요. 그냥 오래 안 갔어요. 근데 한번 이렇게 스트레스를 빡 받으니까 이게 빡 오더라고요. 네. 근데 지금은 괜찮습니다. 아니 뭐 이렇게 있는데 사람들이 왜 눈을 그렇게 깜빡여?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눈을 어떻게 깜빡이는데? 너 눈을 이상하게 깜빡여. 그래서 내가 어떻게 깜빡이는데? 그러면 <laughs> 거울을 봤더니 우리가 보통 이제 그 거울을 보면 눈 깜빡이는 게 안 보여야 정상이에요. 양쪽 눈 같이 감기니까. 근데 내가 눈 깜빡이는 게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왜 보이지 했더니 오른쪽 눈이 잘 안 깜빡이더라고요. 그래서 병원 갔더니 이제 그냥 스트레스성, 그러니까 다른 이렇게 큰 병이 아니고, 그래서 약 먹고 지금은 아주 멀쩡히 그 이후로 <laughs> 띨뿌리 공연도 하고 <laughs> 나생문 공연도 하고 지금 또 뮤지컬 준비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해도 되고, 걱정하라고 한 얘기가 아니라 이제 뭔가 그 관리를 좀 더 <laughs> 잘 해야 되는 나이가 됐다. 네. 그래서 지금은 그 이후로 사실 이게 병원을 딱 가서 약을 딱 먹어서 이제 다 났어요. 네. 그래서 저는 괜찮아요. 네. 그리고 나서 저 띨뿌리 공연했습니까? 몰랐죠. 네. 그러니까 다 났으니까 걱정 안 해도 되고, 네. 그냥 이제 뭐 사실 이런 것도 다 이렇게 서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자리고 우리 또 관계니까, 네, 괜찮습니다. 자, 다음 질문. 뭐야? 20살로 돌아간다면 그때의 데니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은? 해주고 싶은 말이 없어. <laughs> 물론 힘든 일도 있을 거고 고생도 할 거고 좋은 일도 행복한 일도 있겠지만 그 길을 걸어야 된다고 생각해. 2023년에 얘기한, 2년 전에 얘기한 얘기를 어디서 얘기한 거야? 이거 안 보여. 아, 유튜브. <laughs> 해주고 싶은 말이 없대. 너무 무심한 거 아니야? 근데 그치. 뭔가 그런 거. 사실 우리가 꽃길만 걸으면 가장 좋겠지만 꽃길만 걸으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꽃길만 걸으면 그 꽃길이 계속 꽃길을 유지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. 뭔가 시련이 분명히 있어야 그걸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이 생기고, 우리가 한번 넘어져 봐야 상처가 나서 이게 다음부터는 이렇게 이럴 때는 이렇게 잘 피해가야지 라는 걸 배울 수 있는데, 그렇지 않으면 저는 그게 그 꽃길이 정말 절대로 길게 유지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나도 얘기 안 해줄게. 그러니까 알아서 <laughs> 분명히 좋은 일도 있고 <laughs> 안 좋은 일도 있고 하겠지만 그걸 다 똑같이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어요. 네, 그래야 좀 지금의 아닌가? 좀 알면 좀 지금보다 더 나은 데니가 될 수 있을까? 그렇지 않죠. 부동산 정도는 아! 부동산을 얘기해 줘봤자 나 20살이면 뭘 살 수도 없을 나이니까 부동산 말고 그땐 로또도 없을 거고. 아, 어? 코인. 아니, 아니. 코인? 아니, 아니. 주식? 얘기해 줄 것들은 조금 있겠네요. 당장 20살 때는 못 사겠지만 알고 있을 수는 있잖아. 괜찮네. <laughs> 괜찮아. 보강 좀 사러 좀 얘기를 좀 해줘야겠다. 자, 미안해요. 근데 저는 네, 어쨌든 똑같습니다. 그냥 경험을 해봐야 된다. 자, 다음 대답. 왜? 데니와 팬은 어떤 사이일까? 이 인연의 끝은 없어요. 우리의 인연은 계속 이어나갈 거고 우리 계속 같이 가요. 2019년 콘서트 때 2025년 이 질문을 받는다면 나의 대답은? 그냥 우린 이런 관계예요. <laughs> 오늘 같은 관계예요. 뭐랄까, 그냥 아까도 좀 느꼈지만 오늘 사실 저는 되게 편하거든요. 되게 편한데 그냥 이제는 뭔가 지오디와 팬지오디의 관계지만 뭔가 일적으로, 물론 오늘도 솔로데뷔 18주년을 기념을 하는 자리지만 뭔가 그냥 뭐 예를 들어 이 가수의 노래 아니면 일 이런 얘기들만 하는 것보다는 뭔가 이런 시시콜콜한 그냥 정말 집에 가면 생각이 안 날 수도 있겠지만, 예, 그냥 이런 그냥 좀 가벼운 건 아니지만 되게 편안한 그런 대화들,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는 이제 관계지 않을까 싶어요. 저는 그게 이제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, 물론 이제 우리가 이제 콘서트를 한다면 그때는 마냥 이렇게 편하게는 할 수 없겠지. 그때는 정말 뭔가 되게 굉장히 <laughs> 멋있는 퍼포먼스와 멋있는 모습과 이런 것들을 보여줘야 되겠지만, 가끔은 진짜 이렇게 이런 자리에서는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있고 싶을 때도 있어요. 네, 그냥 아, 그러면 안 되지. <laughs> 힘들게 이렇게 왔는데 그러진 않겠지만 내 마음은 좀 그렇다. 굉장히 그냥 편하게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엉덩이 얘기도 하고 <laughs> 정말 집에 가면 그 질문만 생각나요, 나한테. 잘했다. 누구야? 있어 여기? 없다 그랬나 아까? 오지. 오늘의 메인인데 엉덩이. 예. 그래서 어쨌든 그런 관계이고, 앞으로도 우리가 일적으로, 사실 얼마 전에 그 페스티벌에서 우리 팬지오디의 모습을 보여줬던 것도 일이야. 일적으로 보여준 거야. 어? 다른 우리 후배 아이돌들의 팬덤에게 이렇게 하는 거야. <laughs> 떼창은 이렇게 하는 거고, <laughs> 응원은 이렇게 하는 거고, 팬클럽은 이런 거야 라고 일적으로 보여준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일적으로 할 때도 있지만 가끔은 정말 이렇게 편하게 계속 우리의 관계를 팬지오디도 좋고 조직원도 좋고 다 좋습니다. 네. 계속 이렇게 쭉 저와도 그렇고 우리 멤버들과도 그렇고 계속 쭉 이어나갈 수 있는 관계가 됐으면 좋겠고, 근데 그때 진짜 멋있었어요. 아, 진짜 그게 사실 우리는 뭔가 이제 그런 후배 아이돌들과 함께하는 무대에 후배 아이돌들의 또 팬들도 많이 오니까 뭔가 아, 우리는 항상 그 이제는 우리 콘서트에서만 뭔가 이렇게 확 우리를만 바라봐주는 그 여러분과의 자리만 익숙해져 있지, 그런 자리 가면 아, 하늘색 풍선을 불러달라는데, 아니 하늘색 풍선은 그 케이콘도 마찬가지야. 하늘색 풍선을 불러달라는데 하늘색 풍선은요 우리 <laughs> 팬송이고 우리 팬지들만 이렇게 하는 팬송인데 그거를 거기서 부르면 사람들이 알까요? 근데 그때도 그렇고 이번에 이거 무슨 페스티벌이었죠? 거기에서도 요청해서 불렀는데 어쨌든 그때 진짜 멋있었어요. 멋있었고 후기들 진짜 많이 저 봤거든요. 많이 봤는데 그냥 야, 그냥 그랬어. 이거지. 이거야. 그냥 그때는 사실 진짜로 우리보다 팬지가 더 주목받고 더 <laughs> 이슈가 됐고 난리가 났는데 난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. 그래서 앞으로도 팬클럽 이런 거다. 일적으로 할 때는 우리가 또 확실하게 또 보여줄 때는 또 확실하게 보여줘야 되니까. 그래서 너무 멋있었다. 네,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자, 2025년에 이제 또 저의 생각을 또 얘기를 해드렸는데 뭐 비슷해요. 뭐 많이 다르지 않고. 근데 확실한 건 뭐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어쨌든 대답 속에는 다 우리 멤버들이 있고 또 여러분들이 있다는 거, 그거는 변함이 없다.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, 앞으로도 계속 아까도 얘기했지만 뭔가 이렇게 우리가 확실히 보여줄 때는 또 확실히 보여주고 또 이렇게 확실히 또 편해도 되는 자리는 확실히 또 이렇게 편하게 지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가 데뷔가 18주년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제 앞으로도 계속 저는 일이 사실 이게 제 일이고 앞으로도 계속 해야 되니까 여러분들도 앞으로도 계속 지금까지 저와 또 우리 멤버들과 다 같이 이렇게 응원해주고 함께 온 것처럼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그냥 이런 관계를 계속 잘 이어나가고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, 사실 조금 걱정했거든요. 왜냐면 나 그 데니스데이 같은 만남은 1년에 한 번 하는데 갑자기 또 6월에 이렇게 또 하게 돼서 걱정을 좀 많이 했었는데 항상 우리는 항상 걱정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 태호 빼고는. <laughs> 태호 빼고는 나도 그렇고 준이 형도 그렇고 후이도 만만치 않고 뭐 개성이는 장난 아니고 그냥 다 걱정하는, 지금도 걱정해서 왔는데 항상 하고 나면 아예 걱정할 필요가 없었네라고 하지만 또 걱정할 거예요. 예. 어쨌든 이렇게 또 많이 와줘서 너무 감사하고, 아까 화장실 갔던 친구 맞나?
안 해볼게요. 네. 오늘 이제 <laughs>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웃고 또 즐기면서 또 저희 데뷔 18주년도 축하하고 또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는데 오늘 어땠어요? 저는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제가 지금 사실 좀 뭐라 해야 되지? 진짜 피곤해요. 진짜 피곤해요. 이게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오늘 좀 기운을 되게 많이 얻고 가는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이따 집에 가서 또 방음 부스에 들어가겠지만 나도 안 가고 싶어요. 나 요즘 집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해. 네, 가서 하겠지만 오늘 정말 정말 큰 에너지를 얻고 가서 아무리 그 비타민 C 3000 이런 거 챙겨 먹으면 좋겠지만 그 먹으면 뭐해. 사실 이런 에너지가 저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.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그래도 우리가 또 이렇게 모였으니까 사진 한 장 또 찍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.